노란 건 뭐예요?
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프리티에스더, 지금 몇 시예요?
아, 새벽이요.
새벽이요?
예.
아침 일찍부터 어디 가는 거예요?
아, 촬영이 있어가지고.
촬영이요? 무슨 촬영이요?
씨지엔 촬영이요.
아, 티비 촬영이요? 아, 추워요? 근데 어, 이 가방은 어디서 났어요?
친구한테 생일 선물.
생일 선물이요? 뭐 있는지 잠깐 보여줄 수 있어요?
저 차에서 보여드릴게요.
아, 그래요? 네, 빨리 가세요. 아, 추워, 아, 추워. 아, 추워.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?
예.
아니, 뭘. 네, 걔는요?
이거는 피아노 학원에서 시험 봤는데 백 점 맞았다고요.
네. 피아노 학원에서 시험을 봐요?
응.
무슨 시험이요?
음표나 그런 시험이요. 다 배웠으니까.
음표나? 아, 백 점 맞았어요? 네, 이거, 아, 선물 받았어요?
아니요, 이거는 그냥
뽑은 거. 그 안에 뭐 있어요? 아,
슬라임 카페 아저씨가 그냥 주셨어요.
뭐예요, 그거는 또.
이거도 똑같지.
엄청 많네요, 이런 게 지금.
응.
뭐 하나는 뭐예요? 아, 이거, 이런 거. 소세지네요?
네. 이게 소중해서 보여드리면 안 돼요.
보여주세요, 우리 푸티님들한테. 어? 노란 거? 바나나?
아, 아, 어, 그리고 여기 또 있어요.
그러면요? 뭐가 있어요? 아, 잠깐. 뭐예요, 이것도?
약이요.
웬 약이에요?
감기 걸려서요.
아, 감기 걸렸어요? 빨리 나야 되는데, 그쵸?
병원에 갔는데 약이 목에 걸렸었어요.
네. 네.
그래갖고 물을 먹었더니 예전에 토를 한번 했었거든요.
네. 아이고.
그 이후로 약을 못 먹었어요.
아이고.
무서워서.
먹고 빨리 나요?
네.
노란 건 뭐예요? 우와, 어디서 났어요?
생일 선물로 받았어요.
아, 한번 보여주세요, 앞에.
지금은 바탕을 안 바꿨어요.
아, 오늘 가방 공개해줘서 너무 고맙고, 빨리 가야 되니까 오늘 차에서 좀 눈 좀 좀 붙여요.
네. 눈 안 붙일 거예요.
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